허경영 토요강연 1393회. 구독과 좋아요, 공유하면 재수 좋은 일이 생길 거야. Right now. 허경영은 세계통일까지 가는데 왜 자꾸 안 될까라고 생각하면 안 된다. 때가 있는 법이다. 금년에 무료급식을 계속하고 내년, 내후년까지 무료급식을 몇십억을 하는 사람이 되면 선거에 나갈 때 이상한 일이 일어난다. 어떤 선거 전략보다 뛰어나다. 허경영은 대통령 공탁금을 엄청 많이 냈다. 나이 40대에 공탁금 5억을 현금으로 냈다. 지금으로 따지면 50억의 가치다. 허경영은 가야 될 목적과 살아야 되는 의미를 뚜렷하게 가지고 있었다. 이것은 바뀔 수가 없다. 600만 명의 유대인이 수용소에서 죽었지만 그 중에서 살아남은 자들이 소수가 있다. 그들은 전부 자신의 삶의 목적과 의미를 가지고 있던 사람들이었다. 이 생에 이뤄야 할 목적과 살아야 할 의미가 있는 사람은 죽지 않는다. 나는 하늘과 연계되고 하늘에서 준 뜻을 실천하고 가야지 하는 사람들은 어떤 위기가 와도 살아남는다. 요즘 애들은 삶의 의미와 목적이 없다. 그저 한탕에서 돈이나 벌어서 말초신경만 자극하는 기쁨만 찾는다. 충동적인 기쁨만 찾아다닌다. 잘못된 것이다. 다른 종교단체들은 자기들이 받은 돈을 그들이 다 쓴다. 근데 허경영은 번 돈을 재단에 기부하고 무료급식을 몇십억씩 할 것이다. 나중에는 여야 사람들이 허경영을 데려가려고 줄을 선다. 허경영은 나이가 상관이 없다. 지금도 몸이 날렵하고 발이 머리 위로 날아다닌다. 미국 대통령보다도 나이가 적다. 미국도 노인들의 대선이 기다리고 있다. 노인들은 전쟁을 함부로 하지 않는다. 경험이 있고 노련하기 때문이다. 근데 젊은 애들은 혈기왕성해서 전쟁을 일으킨다. 우크라이나의 젤렌스키 대통령도 젊다. 전쟁은 결국 국민들만 힘들어진다. 하늘궁은 기업체다. 주주가 허경영 하나다. 기업체가 사람 쓰는 것을 회원이 따질 수 있나? 임원을 회원이 바꾸라고 따질 수 없다. 증거도 가지고 있지 않다. 주주인 허경영이 알아서 운영하는 것이다. 왜 시비를 거나? 하늘이 천인공노할 것이다. 누군가가 회사 돈을 훔쳐갔다고 하면 하늘궁의 주인인 허경영이 고발을 해야지. 왜 밑에 회원이 그것을 고발을 하나? 변호사도 아니면서 왜 남의 회사 사업에 관여를 하나? 도둑질한 증거를 허경영에게 줄 수는 있지만 증거를 가져다 준 것도 한 번도 없다.
하늘궁은 초종교다. 어떤 종교인이든 하늘궁에 들어올 수 있고 강연을 들을 수 있다. 근데 왜 특정 종교라고 소문을 내고 시비를 거나? 지금 허경영 안티들은 언론사에 내용을 보내고 있다. 근데 증거가 없으니 언론사도 보도를 하지 못하고 있다. 2000년 전 예수를 배신한 유다는 자금관리자였다. 원래 유다는 배신할 마음이 처음에는 없었다. 지금 허경영의 자금을 관리하는 최 이사를 안티들이 공격하는 것도 과거 마귀들이 하는 짓과 똑같다. 마귀들이 돈을 노리고 있는 것이다. 예수는 성부, 성자, 성령 중 하나를 가지고 있지만 허경영은 세 개를 전부 가지고 있다. 그래서 허경영은 예수와 반대다. 과거 회계 담당이 예수를 죽였지만 지금은 회계 담당이 허경영을 살린다. 허경영이 하늘궁에서 쫓겨나기 전에 최 이사의 도움으로 위기를 벗어났다. 허경영을 도와준 사람을 도둑이라고 모는 안티들은 적반하장이다. 예수도 유다를 받아들였는데 신인이 못할까? 안티들을 오히려 더 받아주고 해코지하라고 냅둔다. 허경영이 돈을 버는 것은 대통령에 나가기 위해서다. 돈이 필요하다. 허경영은 느닷없이 대통령이 될 수도 있고 아시아 통일이 될 수도 있고 남북 통일이 될 수도 있다. 불로유 때문에 전 세계 대통령이 허경영을 찾아올 수도 있다. 목적과 의미가 분명한 사람은 쾌락을 멀리하게 된다. 쾌락을 즐기면 고통이 온다는 것을 안다. 담배를 보면 당장은 기분이 좋을지라도 나중에 폐 때문에 고통을 받을 것이다 라고 생각한다. 모든 세상에 즐거운 것이 고통으로 보이고 고통이 즐거움으로 보인다. 목적과 의미가 분명한 사람은 최악의 환경이 최고의 기회를 만들어준다. 허경영을 음해하는 안티들이 나타난다는 것은 우리에게 큰 발전이 온다는 기회다. 나중에 사람들이 허경영은 틀렸어. 이럴 때 갑자기 대통령으로 올라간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허경영이 시련을 겪는 것은 우물가에서 숭늉 찾는 자들을 걸러내야 하기 때문이다. 이 작업에 걸려드는 자는 귀가 얇은 자고 백궁에 가지 못하는 자들이다. 앞으로 지구는 2000년 후에 빙하기로 들어간다. 다른 종교에서는 지구가 6만 년을 더 있다고 말하지만 2000년 후 인간들은 짐승으로 돌아가면서 사라지게 된다.
허경영 우주에너지 제품은 역시 본좌랜드지.